환율 1,500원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최근 정부는 서학개미의 투자 열풍을 주요 원인으로 지목했죠. 실제로 10월과 11월 개인 투자자들의 해외 주식 매수가 급증한 것은 팩트입니다. 하지만 데이터를 좀 더 길게, 깊게 들여다보면 이야기는 조금 달라집니다. 올해 1분기부터 3분기까지의 데이터를 볼까요? 개인들의 해외 투자가 74% 늘어날 때 국민연금 등 일반 정부의 해외 투자는 92%나 늘었습니다. 규모로 봐도 국민연금은 개인보다 1.5배 더 많은 달러를 해외로 내보냈습니다. 수익률을 위해 해외 비중을 늘려야 하는 연기금의 입장도 환율 상승의 큰 축이었던 겁니다. 기업들의 움직임도 심상치 않습니다. 보통 환율이 오르면 달러를 팔아 차익을 남기는데 지난달 기업 달러 예금은 오히려 21%나 급증했습니다. 이건 투기라기보다는 불안에 가깝습니다. 앞으로 환율이 더 오를 수도 있다. 미국 투자금을 미리 확보해야 한다는 기업들의 안전심리가 작용한 결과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수익을 찾아 떠나는 서학개미와 국민연금, 그리고 불확실성에 대비해 문을 걸어 잠근 기업들. 누군가 하나의 잘못이라기보다는 경제 주체 모두가 각자의 생존을 위해 원화 대신 달러를 선택하고 있는 상황. 이 거대한 달러 선호 현상이 지금의 1470원 환율을 만든 진짜 배경 아닐까요? 이슈B-Side였습니다.